왜 주식으로 꾸준히 돈 버는 사람은 소수일까요? 그 근본적인 이유는 첫 번째, 대부분의 사람들은 기다릴 줄 몰라요. 오르면 사고 떨어지면 무서워서 팔고, 뉴스 하나 나오면 또 흔들리죠. 주가가 조금만 흔들려도 여기 고점 아니야? 이제 끝난 거 아니야? 이 생각부터 들어요. 그래서 다들 똑같은 자리에서 사고 같은 자리에서 팔아서 결과는 똑같아요. 다 손실이죠. 근데 제가 만든 추세 매매는 달라요. 이건 감정으로 하는 매매가 아니에요. 원칙으로만 하는 매매야. 전세계 유명 차트 분석가 매매 기록 다 찾아봤어요. 결국 돈 버는 사람은 돌파가 나오는 구간에서만 들어가요. 신고가 뚫을 때, 추세가 이미 확인됐을 때 그때만 매수해요. 많이 올랐다고요? 상관없어요. 너무 비싼 거 아니야? 상관없어요. 추세 매매는 싸게 사는 게 목표가 아니야. 오를 주식을 사는 게 목표야. 그리고 내려가잖아요? 그럼 그냥 나와. 미련 두지 마. 예측도 하지 마. 주식은 간단해요. 오를 종목만 사고 내려갈 종목은 바로 손절하고 또다시 오르면 사고. 바닥 예측하지 말고 뉴스 믿지 말고 느낌 버리고 규칙만 지켜. 이게 추세 매매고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 결국 끝까지 살아남아요.